자, 안녕하세요. 자, 교과서 칠십칠 페이지를 펴주십시오. 자, 줌 수업도 우리가 어, 수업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감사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직접 여러분 볼 수 없다고 제대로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주 정도 줌 수업으로 아니면 온라인 이렇게 쌤 영상 찍어 놓은 걸로 수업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선생님이 못 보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하라는 것만 좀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자, 그렇다면 과학은 항상 두 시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한 시간, 한 시간 한 십오 분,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영상 두 개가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 참여를, 교과서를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칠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던 바는 여러분 선생님이 발표를 시켰잖아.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이라는 건요, 물체의 모양, 운동 방향, 빠르기를 변하게 하는 원인이에요. 그래서 과학자 뉴턴의 이름을 사용했다라는 거 기억을 조금 해주십시오. 그렇죠? 어렵진 않아요. 자, 두 번째, 중력이라는 거는요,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을 지구 중심의 힘이라고 해서 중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방향은요, 지구 중심 방향이 보면 여기에 있는 물체는 이쪽으로, 여기 있는 물체는 여기로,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물체는 이렇게 해서 지구 중심 방향이고, 크기는 물체의 무게를 중력이라고 해요. 발표시켰을 때 이게 되게 어려웠나 봐요. 무게는 변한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중력이라는 것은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이에요. 지구뿐만 아니라 저 달도 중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와의 관계에서, 그래서 중심에서 자, 잡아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한, 합니다. 그리고 얘들 물체의 무게를, 그렇죠? 중력의 크기는 물체의 무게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 삼 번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얘기를 하고요. 단위는 뉴턴을 사용해요. 그 다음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물체의 고유한 양을 우리가 단위 킬로미터를 써서 사용한 것이 질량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흔히 무게를 사용할 때 킬로그램, 원래는 자 뉴턴 아니면 클 킬로그램 중이라고 사용을 해요. 그런데 실제 생활에서 이렇게 하면 너무 번거롭잖아. 그래서 킬로그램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무게 측정할 때 변하죠. 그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무게는, 그래서 질량하고 항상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냥 단위가 킬로그램일 거고 사실로 사용할 때 우리 몸무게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치? 측정할 때는 용수철 저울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는 거의 다 킬로그램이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정확하게는 이런 고등학교 가면 킬로그램 중이라는 말을 쓰셔야 됩니다. 이걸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탄성력이라는 거는요, 내가 이렇게 잡아당기잖아. 그치? 그러면 이것이 반대 방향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힘을 탄성력이라고 해요. 이런 성질을 탄성이라고 얘기하고 이런 힘을 탄성력이라고 하는데, 물체가 변형된 정도에 따라서 이 탄성력의 크기, 만약에 내가 이걸 이만큼 당겼는데 별로 안 돌아가요. 아, 내가 잡아당기는 힘이 굉장히 셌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얘가 이 뉴턴이었을 때 일 센티미터가 늘어났어요. 그럼 사 뉴턴이었을 때는 이 센티미터, 육 뉴턴이라면 아, 삼 센티미터 정도로 예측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 생활에서는 정확하게 그렇게 되지는 않아서 그래프 기억나요? 그렇죠? 우리가 자, 추에 여기 무게는 늘어난 길이 우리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이거에 비례하더라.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는 물체의 무게에 비례한다. 아주 중요하죠. 그렇다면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선생님이 어, 다른 반에도 수업을 좀 했었어요. 이쪽, 음, 그렇게 지어주겠습니다. 그래 여러분이 깨끗하게 수업을 하실 수 있겠죠. 됐다. 자, 그렇다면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이 작용한다. 그러면 중력이 작용하든지 마찰력, 탄성력 어떤 거든 작용하든지 힘이 작용하면 돼요. 그러면 자, 나무에서 점점 빠르게 떨어지는 사과, 아래로 내려가면 중력이 있어요. 그렇지? 우리가 그리고 떨어지는 것을 자유낙하라고 해서 나중에 배우게 되는데 이때 힘이 작용을 해요. 그 다음에 실에 매달려 돌아가는 지우, 지우개도 힘과 어떻게 돼요? 방향이 이렇게 작용을 해요. 그런데 한 방향으로 일정한 빠르기로, 일정한 빠르기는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내가 힘을 주지 않았습니다. 나무에서 떨어지는 건요, 내가 만약에 일 센티미터 떨어지면 그 다음 삼 센티미터 이렇게 간격이 이렇게 커져요. 달라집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관성이라고 나중에 배워요. 어, 우리가 어, 머리를 이렇게 한번 잡아 당겨 볼래? 당기면 이렇게 빨리 때리면 머리가 당기면 머리가 끊어져요. 그런데 이거를 천천히 잡아당기면 머리 뿌리부터 이렇게 끊어져요. 휴지도 보면 이렇게 사오잖아. 그러면 과학적으로는 얘가 원래 가만히 있으려는 성질 때문에 끊어져요. 그런데 내가 쓰던 휴지는 과학적이에요. 아, 내가 원래 나가야 되는구나 생각을 해서 휴지가 막 딸려 나와요. 이것을 관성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이 어, 버스를 탔잖아. 근데 어, 처음에 가만, 나는 가만히 있었어요. 아저씨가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어, 나는 내가 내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순간 뒤로 이렇게 가요. 아저씨가 급브레이크를. 근데 나는 가고 있었어요. 아, 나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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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잖아. 그치? 근데 아저씨가 급브레이크를 빡 밟으면 내 몸은 앞으로 가는 거에 따라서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것이 전부 다 과학적인 원리고 그것을 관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관성은요, 힘이 들어가지 않고 내가 만약에 내가 앞으로 나가지 않으려고 꽉 잡고 있잖아. 힘을 주잖아요. 그러면 나는 튕겨 나가지 않는 겁니다. 근데 얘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것은 틀렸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자, 무게와 질량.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단위는 킬로그램을 쓴다. 이거 뭐라고 했다? 네, 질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구와 달에서는 값이 다르다. 무게. 그 다음에 양팔 저울은 질량, 무게는요, 알죠? 용수철 저울입니다. 용수철. 용용 죽겠지, 무게용. 음. 그럼 집에서 편하게 들으니까 좋죠? 주무시고 계시면 안 됩니다. 자, 탄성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늘어난 용수철은 줄어드는 방향, 아까 얘기했죠? 내가 가는 방향과 반대 방향, 그러니까 줄어드는 방향하고 네, 방향으로 작용한다 옵니다. 용수철의 길이를 두 배로 하면 탄성력 두 배, 세 배로 하면 세 배. 그래서 옵니다. 삼 번이 어려, 어려운데 질량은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구와 달에서 측정하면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는 같은 게 아니라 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X라는 거, 여기까지가 힘 단원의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두 번째를 하겠습니다. 교과서는요, 우리가 어, 팔십 페이지를 한번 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예, 여러분이 어, 배웠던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과학은 항상 초, 중, 고가 달라지고 고등학교 때는 우리가 계산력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하고 있는 파트는 물리 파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내가 어, 우리가 지구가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서 있는 것이 가능한 것은 중력 때문이에요. 그런데 중력만 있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어요. 그죠? 중력과 그때 영상에서 수직항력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내가 밑으로 잡아당긴 중력과 내가 버티는 힘. 자, 그거 말고도 내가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버티는 힘이 있어요. 이 운동을 방해하는 나쁜 게 아니에요. 자, 이런 것들이 어떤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계단 모서리에 미끄럼 방지턱이 있어요. 특히 여러분은 괜찮은데 아기들 같은 경우에 되게 위험해요. 이때 방지턱으로 약간 어, 이거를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반대하려고 어떻게 돼요? 약간 조절을 해주는 거, 이제 넘어지지 않게끔 해주는 거. 김연아 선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스케이트가 굉장히 미끄러워야 돼요. 그렇죠? 그때는 굉장히 미끄러운 거. 그 다음에 아빠 타이어 보면은 홈이 파여 있다. 그래서 갑자기 브레이크로 잡으면 차가 서야 돼요.
그런데 레이싱하는 차는요, 이 타이어에 홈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왜 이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원래 학교에 왔으면 이거 시키려고 했는데, 자, 책을 있죠? 겹쳐가지고 잡아당기잖아요. 그럼 쉽게 있잖아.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하면 잘 안 빼져요. 나중에 오면 해볼까요? 누가 힘이 센지. 자, 그렇다면 이런 거는 왜 그럴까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교과서 팔십일 쪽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는 팔십일 쪽까지만 할 거예요. 책이 서로 겹쳐진 두 책을 양쪽으로 당기면 잘 분리가 안 돼요. 자, 이것은 책상과, 아, 책장과 책장 사이의 미끄럼을 방지하는, 그죠? 그냥으로 하면 잡아당기는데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방해하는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자, 줄 치세요. 접촉면에서 여기 앞에 여기 접촉면 있죠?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하고, 얘도 탄성력하고 마찬가지예요. 내가 잡아당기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생기는 겁니다. 마찰력하고 탄성력은 반대 방향이고 중력은 내가, 그죠? 지구 중심 방향밖에 없습니다. 자, 빗면 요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미끄럼틀 좋아하죠? 그치? 자, 마찰력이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마찰력이 작아요. 그래서 쭉 미끄러져 내려요. 그런데 여러분은 무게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마찰력이 적게 작용하니까 잘 안 내려오는 거예요. 잘 내려가지 못합니다. 자, 빗면에 가만히 놓은 물체는 마찰력이 어느 방향으로 작용할까? 미끄럼틀에 탄 사람이 아래로 미끄러지는 것과 같이 빗면이 놓인 물체는요, 마찰, 그죠? 운동 방향이 이렇게 작용을 한다면 이 반대 위쪽으로, 네, 마찰력이 작용을 하는 겁니다. 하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지구 중심에서는 뭐가 장, 작용을 한다고요? 생각하셔야 돼요. 뭐가 작용을 한다고? 네, 중력이 작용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 기억을 꼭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고등학교 가면 무슨 정지 마찰, 무슨 마찰, 무슨 마찰 배우게 돼요. 근데 우리는 일단 마찰력은 마찰시키는 게 아니고, 그쵸? 어떤 거다? 내가 가고자 하는 것을 방해하려고 하는 힘을 마찰력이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바닥에 놓인 빈 상자를 움직이려면 힘이 적게 들지만 이렇게 어떻게 돼요? 어, 물체의 힘이 안에 가득 찼잖아. 그럼 미는 힘이 세면은 이것도 어떻게 돼요? 자, 얘를 마찰력을 이기고 가야 되니까 내 힘이 세져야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물체의 무게가 클수록 마찰력이 커지니까 내가 힘이 드는 거예요. 잘 봐. 무게가 되게 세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마찰력이 작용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나는 얘를 이동을 하려면 이 마찰력보다 힘이 세야 돼요. 한마디로 이 물체의 무게보다 힘이 세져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요럴 때 마찰력의 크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가벼운 물체보다 무거운 물체를 당길 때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또한 유리판 위에서보다 나무판 위에서 큰 힘이 필요해요. 여러분은 요거는 신경을 안 써줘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음, 한 가지만 여러분 더 적고 마치겠습니다. 음. 자, 요거 한번 볼게요. 마찰력은요, 물체가 면을 누르는 힘 때문에 생깁니다. 자, 요거 자, 교과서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마찰력은 그 물체가 면을, 이 바닥을 자, 누르는 힘 때문에 생기는데, 책상 위에 있는 물체는 중력과 같은, 자, 밑으로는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중력이 작용해요. 중력. 그런데 이 물체가 그대로 있으려면요, 위로 보이지 않는 수직 항력이라는 것이 작용을 합니다. 수직으로 힘이 생겨요. 항상 작용하는 겁니다. 이때 물체를 밀거나 당길 때 마찰력이 가만히 있는 애를 자, 밀려면 어떻게 돼요? 이때 마찰력이 생겨요. 그런데 무중력 상태에서는 힘이 없어요. 중력, 그때 무중력이란 것도 여러분 영상 봤을 거예요. 네, 이때 얘들 힘이 없으므로 마찰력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일단 마찰력이란 게 뭔지를 여러분 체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잠시 쉬었다가 이 교시에, 그죠? 선생님 영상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요, 어, 팔십이 쪽을 펴시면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